형님들 잠깐 볼게요. 그 지하도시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쿠라스트 시장에 있는 우측 하단에 차원문 활성기, 여기 지하도시 혼령화로 있죠. 여기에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그냥 열 수도 있고 공물과 협상을 선택해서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공물은 이렇게 생긴 아이템을 얘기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 여기 밑에 적혀있는 이 옵션만큼 뭔가 변동사항이 있죠. 난이도나 이런 아이템이나 이런 게 변동사항이 있는데 보시면 광휘의 공물 그리고 결의라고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결의. 그리고 보시면 광휘의 공물 연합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연합. 설명을 읽어보면 결의 공물은 공물을 바친 플레이어에게만 보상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공물 넣은 사람만 이 공물에 해당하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야. 이 보상이 뭔지 하고 보니까 조율 등급 일 이상일 때 던전을 완료하면 선조 전설 아이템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선조 전설 아이템을 얻는 거야. 근데 이거는 이제 는 사람만 얻을 수 있는 거고, 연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와 있죠. 연합 공물은 참여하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보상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나와 있는 보상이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조 전설 아이템을 얻는 거죠. 공물은 밑에 보면 적혀 있는데 야외 우두머리를 잡으면 드물게 획득합니다. 그래서 우두머리 많이 잡으셔야 돼요. 마법, 희귀, 전설, 그리고 고유 이렇게 있거든요. 파란색, 노란색, 주황색, 똥색. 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은 보상을 줍니다. 가지고 계신 형님이 넣어가지고 한번 진행하면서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결의 같은 경우는 는 사람만 템이 나온다고 했죠. 그리고 지하도시에 처음에 들어가면 여기 보시면 초가 있어요. 초. 이 원형을 한 명이 나가면 이 초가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안 나가면 시작 안 돼요. 그래서 다 온 다음에 시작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지금 맵에 보시면 지금 맵에 보시면 요렇게 불, 파란색 불 모양으로 돼 있는 거 있잖아. 이거를 가서 활성화를 시키고 거기에서 나온 몹을 잡으면 이 게이지, 이 봉화 게이지가 찹니다. 그래서 이 봉화 게이지가 일이냐 이냐 삼이냐 사이냐에 따라서 보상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봉화 불을 먼저 켜는 게 아니라 지금은 안 보이지만 맵을 나가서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주황색 모래시계가 달린 몹들이 있어요. 얘네를 잡으면 이 시간 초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무조건 시작할 때는 주황색 초가 달린 애들을 먼저 잡고 시작을 해야 돼. 층이 지금 일, 이, 삼 층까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애들을 다 잡고 이제 불을 다 켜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포탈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다 모여서 잡는 것보다 한 명씩 이렇게 퍼져가지고 하나씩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겠죠. 자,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출발! 위로 가자! 출발! 자, 왼쪽에 보면 시간초 있는 애가 있죠. 그럼 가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초가 쭉쭉쭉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동성이 가장 좋은 캐릭터가 사실 시간초를 늘려주는 몹들을 잡아주면 조금 더 수월하겠죠. 다 했다면 여기 포탈로 이동하시면 돼요. 약간 엘리베이터 같은 기능인데 이렇게 위에 딱 올라가고 자, 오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다음 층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무조건 혼자 하는 것보다 무조건 같이 하는 게 이득입니다. 그, 그 같이 하시는 분은 이제 템을 못 먹는다고 하더라도 <laughs> 그 공물을 넣은 사람은 공물을 넣은 사람은 같이 해야 이득이야. 왜냐면 빨리 많이 잡아야 되니까. 디아포 재밌냐고요? 전 재밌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나온 몹을 잡으면 게이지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뒤에 날개 현질에 얻을 수 있나요? 아, 그거 언제 물어보나 했어. 이거 이제 못 얻어 형님. 이거 이제 끝났어. 이거 전 시즌 때 산 사람만 얻을 수 있는 거야. 그래, 예약 구매 상품이라고. 부럽지? 나 그거 누가 물어보기만 기다리고 있었잖아. 형님 물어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지금 이제 봉화의 불을 다 지피면 보상 업그레이드에 사 다시 사라고 뜰 거예요. 야, 몹 안 잡고 왔지 지금 전 단계에서. 이렇게 몹을 뭔가 빼먹고 왔다 그러면은 지금 게이지가 보시면 거의 다 찼는데 사가 안 됐죠. 그럼 사 단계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냥 가자. 지금 보스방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시간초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시간초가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그렇게 시간을 크게 구애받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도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다 때려잡으면 돼. 자, 이렇게 잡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상자를 깠는데 보시면 바지 하나가 나왔죠. 지금 이 공물을 넣은 파티장 형님은 선조 하나, 그리고 둘, 셋. 쓰레기가 나왔지만 쓰레기가 세 개가 나왔어요. 어쨌든 선조 전설이 나왔다. 별표 붙은 게 나왔죠. 근데 같이 하는 사람은 굉장히 이제 기분 나쁘게 아이템 하나 딸랑 나왔죠. 자, 그러면 기분 나쁘니까 우리 연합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천만 원은 협상 선택사항이잖아. 자, 오, 지리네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왔어. 나 네 개 나왔어. 선조 네 개. 오, 이어픽도 나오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선조가 되게 많이 나왔죠? 어픽 잘 나온다. 나도 지금 어픽 일 어픽짜리 네 개 나왔거든? 많은 쓰레기가 나오지만 선조가 나온다. 그래서 저 공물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돌아보는 것도 좋겠죠? 승천의 공물 연합. 자, 고유죠, 고유. 고유. 자, 그래서 옵션에 보시면 던전을 완료하면 고유 아이템을 몇 개 얻으며 확정적으로 얻는다는 거죠. 신화 고유 아이템을 얻을 확률이 증가합니다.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 야외 우두머리에게 드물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거인 공물에서 신화템 나오는 거 봤어요. 음. 가봅니다. 저도 그거 먹으러 한번 가봅니다. 그거 그러니까 우두머리 무조건 잡아야 돼, 형님. 빠밤 빠밤 빠밤. 과연 두두둥 뚱뚱뚱 뚜둥. 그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말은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말이겠죠. 공물 끼워서 사냥하실 때는 이제 되도록 친구랑 같이 할 때는 친구와의 그 우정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공물에 연합이 붙은 공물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같이 돌았는데 나는 나오고 쟤는 안 나오면 이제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가 있잖아. 참고하셔서 지하도시 콘텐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공물 나온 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던전 열쇠 탭 있잖아요. 여기서 볼 수 있어. 아, 예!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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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고. 연합이야. 미쳤는데?